보통은 저렇게 물었다 빠지면 옆 사람 거를 물어줘야 되는데, 아, 아쉽네요. 빠졌습니다. 아, 별다방은 다시 네파수도로. 박상님 장판이네요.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대광어를, 아, 제 올해 지금 패턴상, 하, 느낌이 안 좋습니다. 올해는 제가 좀 슬럼프가 왔어요. 작년까지는 꽤 날랐는데 다운샷 오면, 아, 올해는 저 이상하네요. 올해 빨리 이거를 좀 벗어나야 되는데, 약간 좀 집안이나 회사나 여러 가지 상황 봤을 때 제가 삼재가 낀 것 같기도 하고, 뭐 되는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최근에. 아, 인천권은 온갖 채비들의 향연이다. <coughs> 광주채비, 다운샷, 외수질, 우럭 삼 단. 이야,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죠. 네. 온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렇죠! 온 것 같은데 한번 와야지. 그렇죠. 안 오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냥 드롭봉이 돼요. 으쌰! 방금 언젠가 작게씨님이 쇼바이트 나와서 놓치면 누군가가 와야 되는데 그게 저한테 왔네요. 이야, 감사합니다. 입질이 확실히 시원하진 않아요. 그냥 슬쩍 이제 물었는데 사자네요. 사자. 소중하게 또 사자 광어가 하나 나와줍니다. 자, 여러분 한번 보여드려야죠. 자, 사자 나왔습니다. 아, 오늘 첫수 기분 좋습니다. 예. 지금 아까부터 말씀드렸던 제가 사랑하는 그 다미끼 아머쉐드 말고 아크쉐드 웜을 꼈는데, 어, 입질이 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엄청나게 시원하게 때리진 않고 그냥 텁 하고 들어왔어요. 땅 때린 게 아니고, 뭐 아크쉐드 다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렇게 대충 보면 아시겠죠? 그리고 빨펄. 조금만 더 입질이 시원하게 들어왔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조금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이제 한 시간 정도 지나면 초들물이 시작되니까 그때 이제 물이 가면 이제 조금 더 입질이 좀 시원하게 들어오지 않을까 싶네요.
아이고, 축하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크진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탁 꺼내는 이런 재미가 있죠, 이게. 자, 군산 칠자 참돔이 나왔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군산에서 벌써 칠자, 사월인데. 예, 칠자 참돔이 나왔다네요, 군산에서. 근데 진짜 딱 캐스팅하고 바닥 찍고 릴링하고 바닥 찍고 릴링하고 하다 보니까 텁 하고 부는데 아산 참돔이 타! 아, 아산 참돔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나르네요. 와, 또 개우럭. 아, 개우럭은 오랜만에 핑크에 나왔습니다. 핑크. 오늘 아산 참돔에 개우럭만 두 마리. 와, 대왕 놀래미 하나. 뭐야 이거? 이게 뭐죠? 뭐야 이거? 쓰레기인가요? 뭐야 이거? 오메, 뭐야 이거? 에헤! 에헤, 끈적하게. 쭈꾸미! 이야, 물결님이 쓰라고는 워터멜론에 쭈꾸미가 나옵니다. 이야, 참 이거. 이야. 아, 뭐 끈적끈적 하더라고. 어? 이야. 아, 이거 보여드려야 되는데. 야, 쭈꾸미가 나옵니다. 이거, 이거 뭐 어떻게 하면 좋아요? 난 우럭인 줄 알았는데. 야, 일단 뭐 알쭈꾸미니까 살려줄게요. 바늘이 제대로 꽂혔어요. 어우. 야, 일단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야, 참. 별일이 다 있습니다. 별일이 다 있어. 한 번만 더 워터멜론 해보고요. 지금 민재고모가 아까 잡은 광어랑 방금 또 숏 바이트가 크게 들어왔다는데, 다미끼 그 등은 파란색이고 멸치펄 있잖아요. 거기에 지금 반응을 했답니다. 그래서 약간 좀 이제 슬슬 베이트 피시들이 들어온 게 아닌가 싶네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제가 그 웜을 안 가져왔을 가능성이 큰데. 이야. 자, 오십사 분이죠. 이제 이벤트 육 분 남았습니다. 두 번째 이벤트 왔어. 왔어요! 어우, 시원하게 때렸어 이번엔.
어, 엄청 크지 않네. 오. 야, 힘 엄청나네, 이 조그만 게. 어, 따. 시원하게 땅 뗐습니다, 이번에. 이제 물이, 제가 알았죠. 열 시쯤부터 슬슬 물 갈 거라고. 물을 좀 가기 시작하니까 시원하게 때리네요. 아, 물결림 어딨어? 물결림. 어, 여기 있네. 아, 물결림이 쓰라는 워터멜론에 시원하게 입질 받았습니다. 그렇죠. 광어는 이거죠. 때려줘야죠, 이렇게. 작아도 땅 때려주는 맛. 자, 사자 광어 나왔습니다. 예, 안 보셔도 괜찮아요. 예. 자, 사자 광어. 어, 물결림 감사합니다. 땅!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입질 받으면 왔어요를 먼저 외치잖아요. 그 왔어요가 땅 때리는 상황이고, 뭐야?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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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왔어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챔질했잖아요. 그게 이제 광따 기본이거든요. 그러니까 일 초에서 이 초 기다렸다 챔질하는 거. 그렇지. 연질대 쓰면 우럭을 잡아도 사무장님이 달려옵니다. 광어인 줄 알고. 로드 휘는 거 보고. 물고기 사랑님, 내일 무창포로 광어 다운 시작하는데 바람 쐬러 가야겠네요. 네, 아, 지금 패턴을 왔어요. 아, 싸낙, 싸낙. 오, 와, 시원하게 때렸어요, 이번에. 싸낙! 에이케이에이가, 에이케이에이가 먹기다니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연질로드라 작아도. 오케이. 야, 오늘도 밥값은 하네요. 올해 첫 에이케이에이가 먹히네요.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도 사자 중후반 정도 되는 광어 나왔는데, 올해 쓰-, 쓰면서 한 번도 에이케이가 안 먹혔는데, 어, 시원하게 때렸습니다. 이 연질로드라 이렇게 시원하게 때릴 만한 그게 아닌데도 때려주네요. 아, 아름답습니다. 음, 손맛은 좋아요. 아주. 짱가오 가세요, 물고기 사랑님. 네, 일단은 조금 지루할 겁니다. 쉽지는 않을 거예요. 참고하시고, 어, 방금은 에이케이에 나왔습니다.
자, 이로써 세 번째 광어를 만났습니다. 아, 좋네요. 자, A 한번 써보겠습니다. 마지막 남은 거. 역시 제가 좋아하는 에이케이. 제가 작년에 유튜브에 이거 많이 소개해드리고 나서 와, 품절돼가지고 가을에 이거 찾는다고 사람들 난리 났었어요. 제 유튜버는 누가 많이 보지도 않는데 확실히 유튜버들의 영향력이 좀 있긴 있나 봐요. 제가 항상 이걸로 재미를 많이 봤었거든요. 여름부터 가을까지. 근데 봄에는 지금 처음 잡았습니다. 맨날 늘 때마다 안 나왔었는데 이제 수온이 오르니까 확실히 반응하네요. 작년에 확보해 주신 분들은 잘 아껴놨다가 쓰시기 바랍니다. 설마 노광은 아니겠지? 삼광 이후. 야, 잘했네. 뭐가 힘들어 근데. 삼광 이후면 훌륭하지. 갑돌이님, 어, 많이는 안 나왔어요. 한, 지금 한 열네 장 나왔을라나? 열여섯 장 나왔다네요. 입질이 왔어요. 아! 아! 넣자마자 폴링 바이트.
아, 달려오네.
어디서? 아, 사이즈 아니야, 아니야. 작아요, 작아, 작아. 아닌가? 큰가? 이게 지금 연질로드라 정확하게 좀 알 수. 오, 오. 이야, 오자급 나왔네. 아이고. 이야. 네, 네 번째 광어 만났습니다. 아, 딱 내리고 들었다가 바닥 찍고 바닥 확인하려고 들었다 내리는데 툭 치고 들어왔어요. 모토일 레드인데 여기에 지금 딱 오네요. 그러니까 거의 모토일 레드예요. 모토일 레드 아니면 빨펄. 지금 다 방법이 없어요. 예, 예. 사진 한번 찍고 오겠습니다. 지금 이 포인트 찍어보고 안 되면 들어가면서 마지막 포인트 찍고 들어갈 건데 거기서도 안 나오면 뭐 끝이죠.
팔자는 무슨, 야. 어? 아산 참돔히트! 제발 우럭이어라! 광어, 광어! 와! 야, 양주는 아산 참돔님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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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산 참돔님. 쭈꾸미야, 양주 끝났어. 아, 씨. 젠장. 저는 오늘도 광어만 나눔하고 빈손으로 가게 생겼네. 어! 뭐야 이거? 주사장 히트! 갑자기 왜 그래? 아, 한 발 늦었어. 아, 삼십 초 차이로. 야, 우럭. 야, 귀한 우럭. 아, 이거 보기 어려운 애럭이 나왔습니다. 아, 크, 저걸로 양주를 타가다니. 아, 열받네. <laughs> 왜요? 그러니까 길어, 애가. 옆에 폭이 좁아서 그렇지 길어. 자, 아산참돔님 사자 광어로 양주를 타갑니다. 아, 속이 무지 쓰리지만 축하해줘야겠죠. 아, 참. 배에서 대광어 한 장, 칠자 하나 나왔고, 나머지 광어들은 거의 다 사자, 오자 수준의 이제 광어들이 나왔습니다. 어, 마리수는 제가 일단 사광을 해서 마리수는 많이 했고, 그 다음 하신 분이 우리 머라코 형님 삼 광, 그 다음에 이 광 하신 분이 한 분, 두 분 정도 계시고요. 어, 꽝 치신 분이 한 다섯, 여섯 분 정도 계시고, 하나, 둘, 셋, 넷, 어, 여섯 분 계시네요. 꽝 치신 분 여섯 분. <clears throat> 어, 시상은 이따 들어가면서 따로 해가지고 사진 찍어서 카페에 올릴 거고요. 어, 저는 이제 사월달은 이번 출조로 이제 끝이고, 이제 오월 일일 날 출조가 있는데, 일단 탐사 시즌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탐사 시즌 남은 기간 동안, 어, 출조하시는 모든 분들 좀 손맛 좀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또 오월 달에 이제 메인 시즌에 희망이 생기니까요. 그렇게 지금 진행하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본적으로 웜은 일단 전반적으로 모토일레드하고 빨파리 강세였다. 근데 아까 별다방님 말로는 저쪽 먼바다 쪽은 핑크에도 좀 반응을 했다고 하니까 핑크 참, 참조하시고요. 기본 색상을 항상 갖고 다니시면 어느 정도 조과는 받쳐주는데, 지금 시기에는 역시나 좀 운빨이 따라야 된다. 똑같은 색상을 껴도 특정 잡는 분만 잡으니까 이게 마리수가 막 사오십 장씩 나올 때는 꽝도 없이 이렇게 잡고 가는데 지금은 조금 어려운 시기입니다. 꽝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좀 기대치를 낮추시고 마음 편안하게 오셔서 낚시를 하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고, 더 이상은 뭐 반응이 없어서 여기서 좀 마무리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일 나가시는 분들 다들 망코라고 돌아오셔서 승전보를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 정리하겠습니다. 자.
늦바람 조사는 집에서 빨리 하고 있습니다.
<laughs> 늦바람 조사님 내일도 출조하시라는데 내일은 아마 꼭 손맛을 보시지 않을까 싶네요. 자, 일단 라이브는 오늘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 어, 도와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럼 나중에 다시 정리해서 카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